탐욕과 욕망을 조절하는 법. 만족하는 삶이 주는 행복. 사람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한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명예, 더 나은 환경, 더 좋은 인간관계. 욕망이 없다면 삶에 대한 의욕도 사라질 것이라 생각하지만 욕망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괴로움은 커진다. 부처님께서는 탐욕과 욕망이 인간의 근원적인 고통을 만들어낸다고 말씀하셨다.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부족함을 느끼고 그 부족함이 채워지지 않을 때 괴로워진다. 그러나 탐욕을 조절하고 삶에 만족할 수 있다면 더 이상 불안과 괴로움 속에서 살지 않아도 된다. 욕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조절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욕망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탐욕과 욕망을 다스리고 만족하는 삶을 사는 방법을 배워보자. 탐욕은 채울수록 더 커진다. 사람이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더 많은 것을 원한다. 그러나 욕망을 따라가면 결코 만족할 수 없다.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것과 같다. 탐욕은 끝이 없다. 처음에는 작은 것을 원하지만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된다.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것 같지만 돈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돈을 바라게 된다. 높은 자리에 오르면 만족할 것 같지만 더 높은 곳을 욕망하게 된다. 탐욕은 마치 불과 같아서 연료를 더 넣을수록 더 크게 타오를 뿐이다. 욕망을 따라가면 만족은 점점 멀어진다. 원하는 것을 얻어도 더 큰 욕망이 생기고 결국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행복할 수 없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욕망을 조절하지 않으면 끝없는 괴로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셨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이 가져도 부족함을 느낄 것이다. 그러나 만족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무리 적게 가져도 풍요로울 것이다. 욕망이 괴로움을 만드는 이유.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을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고 계속해서 부족함을 느낄 것이다. 부족함을 없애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을 바라보라. 사람들이 욕망을 따르는 이유는 그것을 얻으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느끼는 것은 만족이 아니라 부족함이다. 원하는 것이 생기는 순간 우리는 그것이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된다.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돈이 많아질 때까지 불안하다. 높은 위치에 오르고 싶다면 올라가기 전까지 조바심을 낸다. 원하는 것을 손에 넣어도 더 좋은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들면 불행해진다.
결국 욕망을 따를수록 불안과 초조함은 커지고 만족과 행복은 멀어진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욕망이 괴로움을 만들어낸다고 가르치셨다. 내가 무엇을 원하든 그것을 얻기 전까지는 만족할 수 없다. 그러나 원하는 마음을 조절하면 얻기 전에도 행복할 수 있다. 탐욕을 조절하는 방법. 첫째, 현재 가진 것에 집중하라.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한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들을 바라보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충분한 것을 보게 된다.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맞춘다. 그러나 이미 가진 것을 바라보면 우리는 부족함이 아니라 풍요를 느낄 수 있다. 지금까지 얻은 것들을 생각해보라. 우리가 살고 있는 집, 먹을 수 있는 음식, 함께할 가족과 친구들. 이러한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소중한 것임을 깨달을 때 만족하는 마음이 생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볼 수 있다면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둘째, 욕망의 끝을 인식하라. 욕망은 끝이 없다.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된다. 끝없이 원하는 것을 좇기보다 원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가지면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원하는 것을 얻으면 잠시 기쁨을 느낄 수는 있지만 곧 더 큰 욕망이 생긴다. 지금까지 원했던 것들을 떠올려 보라. 그것을 얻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것을 원하지 않았는가. 원하는 것을 계속해서 쫓아가면 끝없는 갈증 속에서 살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욕망의 끝이 없음을 깨닫고 만족하는 마음을 길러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욕망을 따라가는 것은 그림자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 원하는 것을 좇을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라. 셋째, 베푸는 삶을 실천하라. 주는 것이 곧 얻는 것이다. 남에게 베풀 때 너의 마음이 가장 풍요로워진다. 탐욕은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마음에서 온다. 그러나 반대로 가진 것을 나누면 오히려 만족과 기쁨이 생긴다. 부처님께서는 베푸는 것이 욕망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가르치셨다. 나누면 줄어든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베푸는 순간 마음이 채워진다. 작은 선행이라도 실천하면 부족함이 아니라 풍요를 느낄 수 있다. 베푸는 사람은 만족을 알고 만족하는 사람은 욕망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넷째, 비교하는 마음을 버려라. 타인을 보고 내 삶을 평가하지 마라. 비교하는 순간 부족함이 시작된다. 욕망은 남과의 비교에서 커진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것을 가지면 나도 그것을 가져야 할 것 같은 마음이 든다. 그러나 비교 속에서는 결코 만족할 수 없다. 부처님께서는 남과 비교하는 것이 욕망을 더 크게 만든다고 하셨다. 비교하는 순간 나의 부족함이 더 크게 느껴지고 만족할 수 없게 된다. 너의 삶은 오직 너의 것이며 남들과 다르다. 비교를 내려놓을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 다섯째, 단순한 삶을 선택하라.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 하면 마음이 복잡해지고 적게 가지면 삶이 가벼워진다. 단순한 삶 속에서 욕망은 사라지고 평온이 찾아온다. 욕망이 커지는 이유는 복잡한 삶을 선택하기 때문이다. 더 많은 물건, 더 많은 선택지, 더 많은 목표가 있을수록 욕망도 끝없이 늘어난다. 그러나 단순한 삶을 선택하면 불필요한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삶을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줄여야 한다. 소유가 많아질수록 신경 써야 할 것들도 많아진다. 물질뿐만 아니라 관계와 생각도 마찬가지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것들만 남겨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정리하고 자신에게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하라. 단순한 삶을 살수록 불필요한 욕망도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여섯째, 자신의 욕망을 관찰하라. 욕망은 내가 의식하지 않을 때 더 강해진다. 욕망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라. 그러면 저절로 사라질 것이다. 욕망을 조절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는 것이다. 욕망이 생길 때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제하려 하면 오히려 더 강해진다. 그러나 욕망이 올라올 때 그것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떤 감정을 동반하는지 관찰하면 욕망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 단순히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욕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욕망은 점차 사라진다. 욕망을 적대시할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이해하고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하다. 일곱째, 현재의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라. 욕망은 현재를 놓치게 만든다. 너의 삶은 지금 이 순간에 있다. 현재를 충분히 살아가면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욕망은 언제나 미래를 향해 있다. 무엇인가를 원한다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것이다. 그러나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면 욕망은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음식을 먹을 때 맛을 온전히 음미하고 걷는 순간 바람을 느끼며 사람과 대화할 때 온전히 집중하라. 순간을 충분히 경험하면 더 많은 것을 원할 필요가 없어진다. 현재를 사는 것이야말로 욕망을 조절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다. 여덟째, 자주 멈추고 마음을 점검하라. 달리는 말은 멈추지 않으면 지쳐 쓰러진다. 내 삶도 그러하다. 욕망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가끔 멈춰서 내 마음을 점검하라. 욕망은 속도를 타고 커진다. 바쁘게 살면 욕망도 커지고 무엇인가를 계속 쫓다 보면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게 된다. 삶의 속도를 줄이고 자주 멈춰라. 하루에 몇 번이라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라. 내가 지금 무언가를 원하고 있다면 왜 그런지, 그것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가끔 멈추고 돌아보면 필요 없는 욕망을 걸러낼 수 있다. 아홉째, 자연의 이치를 따르라. 나무는 스스로 자라고 강물은 스스로 흐른다. 욕망을 줄이고 싶다면 자연의 흐름을 따르라. 자연에는 강한 욕망이 없다. 나무는 필요한 만큼만 성장하고 바람은 머물지 않고 흐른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고 더 많이 가지려 한다. 자연의 이치를 받아들이면 욕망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억지로 욕망을 없애려 하기보다 삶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라. 욕망이 생길 때 자연을 바라보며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강물처럼 흐르고 바람처럼 가볍게 살라. 그러면 더 이상 무언가를 쫓지 않아도 만족할 수 있다. 열째, 욕망을 내려놓으면 자유가 찾아온다. 무엇인가를 원할 때 너는 묶이고 내려놓을 때 자유로워진다. 욕망을 버리면 진정한 평온을 얻게 될 것이다. 욕망은 사람을 붙잡아 둔다. 더 많은 것을 원할수록 더 많은 걱정과 두려움이 생긴다. 그러나 내려놓으면 그 모든 무거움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욕망이 아니라 평온이다. 무언가를 원하지 않아도 충분한 삶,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삶, 그것이 진정한 자유다. 욕망을 조절하면 진정한 평온이 찾아온다. 너의 마음이 만족을 알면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만족하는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이 있다. 욕망이 사라지면 불안도 함께 사라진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해서 괴로운 것이 아니라 원하는 마음 자체가 우리를 괴롭게 한다.
욕망을 다스리고 만족하는 삶을 실천하면 더 이상 결핍 속에서 살지 않아도 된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욕망의 끝이 없음을 깨닫고 베푸는 삶을 실천하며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행복은 더 많은 것을 가질 때가 아니라 더 적게 원할 때 찾아온다. 원하는 것을 쫓지 말고 만족하는 삶을 살라. 그러면 더 이상 부족함이 아닌 평온을 느낄 것이다.